괴테의 파우스트. 이 사람은 평생 딱 한 가지를 찾아 헤맸죠. 바로 최고의 순간이요. 근데 마침내 그가 멈추어라, 너 정말 아름답구나 라고 외쳤을 때 과연 그 순간이 정말 위대한 성취였을까요? 아니면 혹시 끔찍한 자기 기만은 아니었을까요? 자, 그의 마지막 도박이 낙원이었는지 아니면 감옥이었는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 자, 이 문장 한번 보세요. 자유와 생명은 오직 그것을 매일 새로이 정복하는 자만이 누릴 자격이 있다. 이게 바로 파우스트라는 인물의 핵심, 그의 신념 그 자체예요. 그리고 바로 이 생각 때문에 그는 자신의 마지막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정말 그 어떤 대가라도 치를 준비가 되어 있었던 거죠. 어떻게 보면 모든 비극과 환희가 바로 이 문장에서 시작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파우스트의 인생 여정을 한번 쭉 훑어볼까요? 서재에 틀어박혀서 지식을 파고들기도 했고 그레텐과 뜨거운 사랑도 나눴죠. 황제의 궁정에서 권력의 정점에도 서봤고 헬레나와 함께 예술의 이상까지 추구해봤습니다. 진짜 인간이 욕망할 수 있는 건 거의 다 해본 셈인데 이상하게도 그 어떤 것도 그의 영혼을 완전히 만족시키지는 못했어요. 네, 적어도 아직까지는요. 자, 이제 파우스트의 마지막 야망에 대해 이야기해 볼 시간입니다. 나이가 무려 백 살이에요. 이젠 뭐 개인적인 쾌락이나 만족 이런 건 다 넘어섰습니다. 이제 그는요, 역사의 길이 남을, 아니 인류 전체를 위한 어마어마한 프로젝트에 자신의 남은 모든 걸 쏟아붓기로 결심합니다. 그의 마지막 목표가 뭐였냐면 바로 거친 바다를 길들여서 새로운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완전히 새로운 문명을 건설하는 거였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전까지 파우스트가 했던 모든 일들은 결국 나 자신을 위한 거였잖아요. 그런데 이 프로젝트는 처음으로 우리, 그러니까 인류 공동체를 향하고 있었죠. 음, 적어도 겉보기에는 그랬다는 겁니다. 우리한테 바다는 보통 낭만적이고 아름다운 이미지잖아요. 근데 파우스트한텐 전혀 아니었어요. 그에게 바다는 그냥 인간이 애써 이룬 모든 걸 한순간에 집어삼켜버리는 통제 불가능한 혼돈 그 자체였습니다. 문명을 위협하는 거대한 힘이죠. 그리고 그는 결심해요. 이 혼돈에 인간의 질서를 부여하겠다고요. 이제 새로운 세계를 건설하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건 그냥 댐 짓고 땅 만드는 그런 단순한 공사가 아니에요. 이건 말 그대로 무한한 자연의 힘에 맞서서 유한한 인간의 의지가 벌이는 거대한 대결이었습니다. 자, 그 대결이 뭘 의미하는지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보죠. 여기서 핵심은 바로 이 대결 구도예요. 한쪽에는 뭐든지 집어삼키는 혼돈의 자연, 바로 바다가 있죠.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그걸 막아서고 질서를 만들려는 인간의 의지, 바로 댐으로 상징되는 문명이 있는 겁니다. 자연 대 인간, 아주 명확하죠? 사실 이 거대한 프로젝트는 파우스트 한 사람만의 야망이 아니에요. 이건 그 시대 전체의 야망을 상징합니다. 바로 기술과 의지를 통해 자연을 정복할 수 있다고 믿었던 그 근대의 정신 말이죠.
우리는 기술과 이성으로 무한히 진보할 수 있다. 바로 이 믿음이 이 프로젝트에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파우스트가 꿈꿨던 건 그냥 땅 좀 넓히자는 게 아니었어요. 그의 비전은 훨씬 더 컸죠. 자연의 위협 같은 건 아예 없고 수백만의 자유로운 사람들이 함께 땀 흘리며 살아가는 완벽한 공동체. 한마디로 지상낙원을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어쩌면 이게 바로 그가 평생 찾아 헤매던 그 최고의 순간 아니었을까요? 하지만 이런 위대한 유토피아를 건설하는 데에는 어쩔 수 없는 대가가 따르기 마련이죠. 바로 진보의 어두운 이면입니다. 이 진보라는 빛이 가장 환하게 빛나는 바로 그 순간, 그 등 뒤에는 가장 짙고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께 한번 묻고 싶어요. 완벽한 세상을 만드는데 따르는 대가는 과연 뭘까요? 더 큰 선, 그러니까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몇몇 개인의 행복쯤은 희생되어도 괜찮은 걸까요? 이 질문이야말로 파우스트의 위대한 계획이 마주해야 했던 첫 번째이자 가장 치명적인 딜레마였습니다. 파우스트가 구상하던 그 완벽하고 현대적인 풍경에 딱 하나 눈에 거슬리는 게 있었어요. 바로 작은 언덕 위에 있는 낡은 오두막 한 채. 거기엔 바우치스와 필레몬이란 노부부가 아주 평화롭게 살고 있었죠. 거대한 진보의 계획과 소박한 개인의 삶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자, 이 비극적인 명령의 과정을 한번 보세요. 처음엔 파우스트도 좋은 말로 했어요. 보상을 해줄 테니 이사를 가달라고요. 근데 노부부가 조상 대대로 살아온 집이라며 거절하죠. 그러자 파우스트가 격분해서 메피스토펠레스에게 명령합니다. 저들을 옮겨버리라고요. 이게 정말 중요한 지점인데 이젠 파우스트가 악마한테 유혹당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자신의 목표를 위해 악마를 도구처럼 부리고 있는 거죠. 결국 메피스토는 폭력을 써서 노부부와 손님을 죽이고 집에 불을 질러버립니다. 결국 질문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옵니다. 더 큰 선을 위해서라면 어떤 범죄도 용납될 수 있는가? 이거 옛날 이야기 같지만 사실 지금 우리 주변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갈등 아닌가요? 대규모 재개발이나 댐 건설 같은 거요. 다수를 위한 발전이라는 명분 아래 소수의 희생이 강요되는 것. 정말 시대를 초월하는 질문이죠. 자, 이제 근심에 눈이 멀게 되는 과정입니다. 노부부의 비극적인 죽음에 파우스트도 잠시나마 괴로워해요. 하지만 금세 에이, 이건 대의를 위한 어쩔 수 없는 희생이었어 하면서 자신의 위대한 과업에 다시 집중하려 하죠. 그런데 그가 그렇게 애써 외면하려고 했던 바로 그 인간적인 한계가 유령처럼 그를 찾아옵니다. 어느 날 밤 회색 옷을 입은 네 명의 노파가 유령처럼 파우스트를 찾아와요. 그들의 이름은 각각 결핍, 죄책, 고통, 그리고 근심이었습니다. 파우스트는 자신의 막강한 힘으로 앞에 세 명, 결핍, 죄책, 고통은 어떻게든 쫓아내요. 하지만 마지막 한 명, 이 근심만큼은 도저히 물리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 마지막 존재가 바로 근심, 독일어로는 조르게입니다. 이 근심은요, 돈이나 권력 같은 걸로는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짊어져야 하는 숙명적인 한계를 상징해요. 죽음에 대한 공포, 미래에 대한 불안 같은 거요. 파우스트가 가진 그 어떤 마법이나 강한 의지도 이 근본적인 불안 앞에서는 그냥 무용지물이었습니다. 하지만 파우스트는 파우스트죠. 그는 마지막까지 굴복하지 않아요. 근심을 향해서 소리칩니다. 네 마법 따위는 나한테 안 통한다. 끝까지 자신의 의지를 꺾지 않고 행동하는 인간으로 남으려고 발버둥 치는 겁니다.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근심이 파우스트의 눈에 쓱 하고 입김을 불어넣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눈이 멀어버립니다. 정말 한순간에 벌어진 너무나도 갑작스럽고 충격적인 사건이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역설이 펼쳐져요. 보세요. 육체의 시력은 잃었지만 오히려 내면의 비전은 얻게 된 겁니다. 바깥 세상을 보는 눈을 잃어버리니까 오히려 그의 내면의 눈은 그 어느 때보다도 더 활짝 뜨인 거죠. 이제 외부의 어떤 방해도 없이 오직 자기 마음속에 그려온 그 완벽한 미래의 모습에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자, 이제 드디어 클라이맥스입니다. 모든 것의 시작이었던 악마와의 계약, 그 마지막 순간, 그의 영혼을 건 궁극의 딜레마로 함께 가보시죠. 눈이 먼 파우스트의 귀에 쩡쩡 하고 삽질 소리가 들려옵니다. 아, 그는 이 소리가 자신의 위대한 유토피아가 건설되는 소리라고 굳게 믿어요. 그 소리를 들으면서 자신이 꿈꾸던 자유로운 민족의 미래를 상상하며 완전한 황홀경에 빠져들죠. 하지만 너무나 비극적이게도 그 소리는 사실 메피스토펠레스가 그의 무덤을 파고 있는 소리였습니다. 기억하시죠? 악마와의 계약 조건. 순간이여 멈추어라. 너 정말 아름답구나. 바로 이 한마디를 내뱉는 순간 그의 영혼은 악마의 것이 되는 겁니다. 평생 단 한 번도 만족을 몰랐던 이 남자 파우스트가 과연 이 말을 외치게 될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모든 게 결정됩니다. 내면의 비전에 완전히 사로잡힌 그는 이 순간이야말로 최고의 순간이라고 느끼게 될까요? 무덤 파는 소리를 희망의 소리로 착각하면서 느끼는 그 환희. 그가 마침내 외치게 될 그 최고의 순간은 과연 진정한 구원일까요? 아니면 마지막까지 이어진 가장 끔찍한 자기기만일까요? 괴테는 바로 이 궁극적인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면서 이 거대한 이야기에 막을 내립니다.